학교 간다. 어? 또라네? 아, 또라야.
방울아, 내 오늘 학교 못 갈 것 같다.
어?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오늘 문화센터에서 할머니들이랑 회식하기로 했어.
아, 그래? 알겠어. 그럼 우리 다음 생에 보자.
뭐? 다음 생에?
아 맞다. 다음번에. 아이, 내가 말 실수했다. 실수쟁이.
그래, 알겠다.
응. 간만에 학교를 가니까 왠지 모르게 설레는데? 기대된다. 가기 전에 연습 좀 해볼까나? 방아띠리루. 손을 좀 더 높게. 방아띠리루. 아, 목소리가 너무 낮은가? 방아띠리루. 아, 좀 뭔가 어색한데? 방울아. 언니. 방아띠리루. 그래, 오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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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. 뭐야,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?
아, 나 방울이랑 엄청 친했는데 왜 불편하지?
언니, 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
나는 잘 지냈어.
너는? 나도 잘 지냈지. 나도 잘 지냈지. 잘 지냈지. 잘 지냈지.
아, 우리 학교 갈까?
그래! 고고띠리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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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띠리루!
그래, 가자.
응!
이건 또 왜 이렇게 안 열려? 아무도 없어서 잠겨있는 건가? 어, 뭐야, 낚시야. 오랜만이다.
어, 오랜만이다. <laughs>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가? 아, 맞다. 우리 원래 안 친했지.
야, 김낚시 반갑다. 진짜 오랜만이다.
어, 야, 피티야. 오랜만이다.
야, 뭐야, 어색하게.
근데 내가 어깨가 좀 아파서.
아! 야, 오랜만인데 왜 때리고 그래?
아, 미안해. 내가 너의 손을 치는 바람에. 미안.
아니야, 내가 어깨 동무해서 미안.
아, 아니야. 내가 너의 동무라서 미안.
아니야, 내가 널 동무로 생각 안 해서 미안.
그랬구나. 어? 밖에 꽃이 피었네? 와.
그거 벽인데.
너와 나 사이의 벽이랄까?
아, 맞다, 방울아. 근데 너 오늘 웬일로 지각 안 했어?
어? 언니 기억 안 나? 나 원래 부지런해. 왜 그런 말이 있잖아. 일찍 일어난 제가 포켓몬 띠부띠부실을 좋은 걸 얻는다.
그런 말이 있나?
비슷해!
<laughs> 그래, 잘했어, 방울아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 원래 지각하지 않았었나?
내가 지각을 했었나?
그렇지 않나?
그랬었나?
그랬을걸?
그랬던 걸까나?
그랬던 게지.
그렇구나. 근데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?
몰라.
나도.
응?
딸랑예술학교
<laughs> 오랜만이라 그런가 뭔가 대화하기가 어색하네.
그러게. 아, 사실 나는 언니가 머리가 단발인지 긴 머리인지, 나보다 키가 작았는지 컸는지, 여자인지 남자인지, 사람인지 동물이었는지도 까먹었었어.
그 정도면 그냥 모르는 존재 아니야?
PT잖아.
뭐 그렇다고 할 수 있지.
아, 맞다. 우리 반에 PT라는 존재가 있었지? 저 PT야, 잘 지냈니? 혹시 햄스터랑은 싸워서 이겼니?
아, 햄스터가 아니라 다람쥐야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근데 어쨌든 둘 다 싸워도 너가 지는 건 마찬가지니까.
하지만 학교를 나오지 않는 동안 나는 끊임없이 나를 단련했지. 그 결과 드디어 나 혼자 힘으로 수저를 들 수 있게 되었다.
에휴, 그게 훈련한 거냐?
갑자기 이러시면 어떡해요, 사모님!
사모님?
아, 맞다. 사장님! 아, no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이장님!
야! 아니, 진짜 괜찮아. PT야, 너 언니한테 사모님이라고 했었잖아.
아, 맞다. 아, 죄송해요. 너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죄송해요, 사부님.
아이 뭐 그래, 우리가 오랜만에 만나긴 했지. 박피티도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긴 하네.
그쵸? 저도 사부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아!
뭐야, 야! 조심해.
아니, 그건 두 손인데고 이거 한 손이잖아.
얘기해. 훈련이나 해.
이건 기회야.
너 아니지?
아, 분위기 너무 안 좋다. 다들 오랜만에 만난다던데 맞나요? 자, 다시 친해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레크레이션 시간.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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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자, 다들 의자 앉아주시고요. 의자 앉으라는 게 아니라 앉아달라는 거예요. <laughs> 박수 박수 박수.
근데 누구지?
아, 너무 재밌다, 그죠? 너무 재밌죠? 그죠? 아유, 재밌었을 거예요. 너무 재밌거든요. <laughs>
저거 뭐야? 나도 몰라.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어색할까봐 쌤이 레크레이션 강사 부르셨나?
저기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 그런데 대체 뉘신지요?
아, 제 소개를 해야죠. 저는 여러분들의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줄 MC 둥이에요. <laughs> 그냥 편하게 둥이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
둥이야? 그러면은 귀염 둥이 뭐 이런 건가 보다. 아이, 그럼 내가 캐릭터가 겹치는데.
아, 근데 성이 어떻게 되세요?
주예요.
<laughs> 야, 주둥이네, 주둥이. 야, 낚시야, 주둥이네, 주둥이. <laughs>
피티야, 너 오늘 점심 닭가슴살 먹었구나.
어떻게 알았어? 아, 너 내 탄력적인 근육을 봤구나.
아니, 너 침에서 닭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.
아, 미안. 내가 침을 튀겼네. 미안.
아니야, 내가 너의 침 냄새 맡아서 그렇지. 미안.
아니야, 내가 입에 침이 존재해서 미안.
아니야, 내가 여기 존재해서 미안.
어떡해, 쟤는 안 본 사이에 더 어색해졌어.
그러니까 안 그래도 어색했는데 지금 눈도 못 마주치고 있잖아. 저거 봐봐.
미안해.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아, <laughs> 돌리고 돌리고 눈알 돌리고 <laughs> 서로를 마주보며 진심을 담아 어색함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. 진심을 말해봐. <laughs> 자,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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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, 빨리 박수 치세요. 박수 박수 박수. <laughs> 자, 다들 자리에 앉았군요. 자, 그럼 근황 토크 출발!
저기 비티야, 요즘 뭐하고 지냈어?
응. 나 그냥 뭐 이것저것 하면서 지냈어.
그래. 야, 너 얼굴 좋아 보인다, 야. 요즘 영상 보니까 너 방울이TV에 자주 나오던데?
나 안 나온 지 3달 됐는데.
어? 아, 내가 옛날 영상이 알고리즘으로 떴나 보다?
나 옛날에도 잘 안 나왔는데.
내가 괜한 걸 물어봤네. 미안.
아니야, 내가 방울이TV 출연 못해서 미안.
아니야. 내가 방울TV 만들어서 미안.
아니야, 내가 그냥 PT 싫어해서 미안.
아니야. 내가 더 미안해.
미안.
아니야.
싫어해서 미안해.
아니야, 그래도 괜찮아.
나 이거 찡겨서 방울이 TV.
아니.
아니야, 내가 더 미안해.
내가 미안해.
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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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<laughs> 우리 PTC의 근황을 아주 잘 들어봤습니다. PTC는 방울이TV 출연하느라 많이 바빴군요.
안 나왔다니까요.
박수 박수 톡톡.
뭔가 당황해서 잘못 말한 것 같지 않아?
맞아, 나도 들었어.
<laughs> 아, 맞다!
<laughs>
우리도 오랜만에 만났잖아.
어.
그래가지고 나는 언니의 근황이 궁금했달까나? 언니가 키우던 호랑이들은 잘 지내?
호랑이? 나 고양이 키우는데.
아, 맞다! 까먹쟁이! <laughs> 그럼 언니는 요즘에.
잠시만요. <laughs> 아, 두 분은 듣자하니 언니 동생 사이인가요?
맞아요.
아우, 친구끼리 언니 동생 사이가 뭐예요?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친구들이 반모하도록 할게요.
탈모요? 아, 머리가 안 뽑혀. 탈모가 아닌 내 자신이 너무 싫어.
저기 방울아, 방금은 누가 들어도 반모였어. 반말 모드.
고마워, 언니. 고마워, 이서야. 너가 아니었다면 난 머리털 다 뽑혀서 대머리가 될 뻔했다, 야.
아, 그래, 방울아.
<laughs> 이서야, 오랜만에 보니까 넌 더 예뻐진 것 같아.
아, 그래, 고마워. <laughs> 너도 마찬가지야. <laughs>
아, 맞아. 내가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? 너 얼굴이 좀 화사하네.
원래는 어두웠던 거냐?
아, 왜 그래? 나한테 화났어?
아이, 반말하기로 한 건데 뭐 화를 내. 이소 착해.
내가 너무 예민해서 미안해.
아, <laughs> 너가 좀 예민하긴 했지.
<laughs> 이 따위가 나에 대해 뭘 알아?
왜 저한테만 그러세요?
잠시만요. 존댓말 금지예요. 서로 친해지는 시간. <laughs>
친해지는 시간이 아니라 상태가 더 악화되는 시간 같은데요.
악화될 순 있어도 악어가 되진 않겠죠? <laughs> 박수 박수 박수. <laughs>
재미없어.
자자자자자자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다음 시간은 내가 되어줘! <laughs> 소리 질러! 자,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사람의 모습을 따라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해봅시다. <laughs> 정말 재밌겠죠? <laughs> 자, 그럼 다들 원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출발! <laughs> 자, 출발해주세요!
헐.
방아띠리로 조이서 나이서. 자, 좋습니다. 그 모습 그대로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겁니다. 궁금한 점입니다. 궁둥이 점 아니에요. <laughs>
야, 박피티! 너 나한테 한번 맞아볼래?
때릴 수 있으면 때려봐라. 헐.
에이!
나 박피디다. 헐. 때려라. 헐.
티티야, 너가 지금 많이 다친 것 같아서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내가 잘 아는 보험 상품이 있는데 들어보지 않을래? 난 최악의 인간이기 때문에 너한테 보험 사기를 칠 작정이야.
오, 좋은데 헐. 나 박피티 다람쥐한테도 얻어터지는 나약한 인간이니까 헐, 헐.
아니야, 피티야. 너는 정말 강한 친구란다.
파이팅!
나도 모르게 때려버렸네. 아, 난 진짜 실수쟁이라니까. 실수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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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쟁이. 박피티라니. 난 지금 방울이잖아. 피티는 너지. 너도 이름 헷갈리는구나. 너도 실수쟁이구나. 실수쟁이, 실수쟁이, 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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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쟁이.
나 박피티 최고의 방송맥에 배웠지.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술. 헐. 일단 적박피디 너 두 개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, 박수, 박수. <laughs>
아, 왜요? 박피티 역할 재밌었는데.
아니, 전 조이서 하기 싫어요. 전 박피티한테 질 것 같아요.
저도 제 자신한테 맞는 것 같아서 싫어요.
저도 워낙에 심성이 곱고 착한 아이라 가지고요. 최악의 인간인 낚시를 못하겠어요. 저는 본성이 사악한 낚시가 참 존경스러워요.
방울아, 고마워.
자, 좋습니다. 이번 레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를 다 파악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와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맞아. 오늘 일일 레크레이션 강사로 오신 거 아니에요?
아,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이어갈 선생님 둥이둥이 주둥이에요. <laughs> 주둥이 아니고요, 망둥이 아니고요, 바람둥이 맞습니다. <laughs> 박수, 박수, 박수. <laughs> 자, 분위기 좋고요. 이 분위기 그대로 다음 수업은 더 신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앞으로 수업을 즐길 준비 되셨나요? 소리 질러! 어우, 목소리가 쩌렁쩌렁하네요. 다음 수업에 봬요. 박수, 박수, 박수! <laughs>
언니, 난 아무래도 저 선생님이라고 어색할 것 같아.
<laughs> 나도. 근데 우리 저 쌤 덕분에 어색한 거 다 풀린 것 같은데?
오? 진짜네? 좋은 선생님이었잖아. 응. 나 사실은 미역쌤이 정관 가시고 나서 슬펐는데 그래도 좋은 쌤이 오셔서 다행일지도.
그럴지도. 대동여지도.
저 PT야, 오늘 끝나고 뭐해?
나 오늘 아무것도 없는데 같이 PC방 갈래?
아니, 난 바빠서.
그럼 왜 시간 있냐고 물어본 거야?
아껴 쓰라고. 시간은 금이야.
고마워.
어, 그래.
낚시 시간 아꼈다 아꼈다.